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입니다. 앵그리 카트 모드가 나왔습니다. 제가 이거를 한번 즐겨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 앵그리 카트 모드가 아쉽게도 모드 연구소에는 등장하진 않았고요. 이 데이원 리그 통해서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즐기려면은 데이원 리그에 맞춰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저도 오늘 처음 합니다. 이게 뭐 솔로 먼저 진행이 됐다는데 오늘 제가 팀전 어, 한번 달려볼게요. 그냥 일단 한번 즐긴다는 마인드로 한번 달려볼게요. 이거 일단 팀전이면 이거 팀 잘 만나야 이게, 아, 맵이 이게 우리가 평상시에 알던 맵들이 아니구나. 이게 이게 뭐야 이건. 아 잠깐만, 야 이게 뭔 개같은 맵. 아 이거를 이렇게 피해가지고, 잠깐만, 야 이게 정상적인 건 아니, 잠깐, 야 이거 그냥 이거 앵그리 카트가 아니라 이거 그냥 미친 것 같은데 그냥 게임이? 어 잠깐만, 근데 이게 스킬이 뭔가 하나씩 생긴다? 얘들아? 그지? 이게 스킬이 생기네. 어 잠깐만, 이건 뭐야 이거는? 아 이게 무슨 아이템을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스킬을 쓰는 거구나. 아 잠깐만, 너무 개판인데 이거? 아 잠깐만, 야 이게 뭐야. 야 이게 씨발, 아 욕했다 순간적으로. 아, 미안해요. 아 지금 유튜브 각이라서 욕하면 안 되는데, 아 이게 욕이 나오는데? 하... 아 이게 왜 이게 왜 모드 연구소에 없는지 알겠어. 이거 솔직히 찍먹하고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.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나는 안 할 것 같은 느낌? 아니 근데 언제 끝나요 이거 맵 여러분들? 이게 끝, 끝이 없는 게임이야 혹시? 아, 위, 아 맞네, 위에 거리가 있구나. 결승선까지 뭐 팔백 미터 이렇게. 어? 아 이게 아이템이, 아 아이템이 스킬이 되는 거구나. 이렇게 좋아. 야, 아씨 잠깐만. 야 이거 팀을 잘못 만났는데? 야 잠깐만, 야 우리 팀 칠, 팔 등 뭐야 저거. 저 패드립 아니야 이거? 봉쇄죠? 야 이거 일 등이다. 아! 어 근데 이거 그냥 정신없는데 완전? 아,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. 팩토리 런보단 낫나요? 하, 팩토리 런이요? 근데 팩토리 런은 진짜 개쓰레기 모드 아니었나요? 음... 조크 조크. 뭐야? 야 이거 아까 전 맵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? 그치? 이거 맵 뭐 여러 개 있다며. 아 이게 똑같은 거야? 그러면 오케이. 이건 여기서 바로 커펜즈? 외나무다리 이거는 어려워요? 이건 어때요? 에? 이게 뭐야? 이건 또 뭐야?
아니 잠깐만, 야 이건 이건 뭔 상황이야 이거는? 아, 이게 스페이스바가 스킬이구나 이게. 아, 이게 뭐 이게 언제나 그렇듯 이 항상 이 새로운 시도란 되게, 야 이게 무슨, 아니 야 이게, 아 근데 이게 아 뭐 재밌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할게요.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 어, 난 유튜브 영상 끝나고 안 해. 어, 난 안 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뭐 물론 사람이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, 그죠? 와, 일 등이 개 못나 보네 이거. 아, 일 등이 우리 팀인데? 아, 이거 팩토리 런 대사라고요? 아니 근데 뭐 팩토리 런급은 아니긴 한데 좀 짜치긴 하네요. 근데 이게 게임이. 아, 근데 이게 재밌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여러분들. 이런 씨. 죽어 씨. 되게 어질어질하다. 근데 게임 자체가 이게, 어? 게임 자체가 좀 어질어질하긴 하네. 나 언제 사 등 됐냐? 와. 아, 이게 맵이 여러 가지가 있대요. 일단은 그 맵 여러 가지를 한번 좀 해봅시다. 야 잠깐만, 야 이 맵이 어렵다 그랬나? 야, 한 명 강종했다. 아 씨, 우리 팀이네. 야 이것도, 아, 이 맵이 아니라 다른 맵이 어렵다고. 야 얘도 어려운데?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아니 여보세요? 진짜 좀 이거 up and down이잖아 이거. 봉시 오케이 죽여주고. 아, 저기 팔 등 친구가 강종을 왜 했는지 알겠네 나는. 와, 얘 뭐야 이거 흰소 아니야? 아니 누가 원작 흰소를 여기다 데리고 와. 돌았어? 아니 원작 흰소네 저거. 몸싸움 졸라 세네 저거. 와, 재윤이형 이 갈았네 유저들한테. 유저들이 그동안 자기 욕 많이 했잖아. 그래가지고 이거 애들 혼내키려고. 나 왜 얘들 여기서 리스폰 되냐? 아 오케이 오케이. 응? 어 뭐야 나이스. 나 왜 일 렙 돌았지? <laughs> 아, 나 도저히 모르겠는데 이 게임을?
아까까지는 좀 그래도 뭔가 알 것 같았거든? 어, 잘 가고? 야, 니 개어렵네, 맵이. 오케이, 나까지? I love you? 오케이? 응, thank you? 어, 베이비. 와, 말이 돼?
Two thousand years later.
일단 막판 해보겠습니다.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끝까지 안 나오네요. 이거 어떤 맵인지 제가 그럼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이 판 하고. 아, 진짜 내가 이 모드를 지금 한 시간 넘게 했다, 얘들아. 어, 그래도 랭킹권은 일단 들어가겠는데? 일단 백 코인 얻었네. 나이스. 그러니까 이런 걸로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야 되나? 어? 일단 파리 주고. 아니 여기, 아, 넌 다스파. 아니 나는 이제 영상 때문에 이제 버틴 건데, 이제 이쯤 되면 이제 괜히 버텼다라는 생각이 좀 들지? 아무래도. 데이원 리그 맵 이거죠? 노르테유 리바스키의 미궁. 이거 맵 화면이 없네. 어, 잘 모르겠다 이거. 자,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앵그리 카트 모드를 만나봤는데요. 어, 확실히 일회성 컨텐츠인 것 같긴 하고요. 이게 뭐 추후에 이게 다시 등장을 한다면은 그냥 하루 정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.